이제 3월이 시작되면 새학기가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제가 지금 조사해봤더니 한 대면이 한 50% 정도 될 것 같고 비대면이 한 50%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집에 있는 시간에서 학교로 나아가서 같이 공부하는 형태로 바뀔 겁니다. 그러면 수학은 우리 한 학기 내내 배우는데 요번 학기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이제. 그죠? 1학기는 다 전체적으로 수에 대해서 배웁니다. 동일한 시기에 동일한 거 배운다는 것도 기억하시죠? 뭐 배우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3월에는 보통 수식, 방정식 기초까지 배울 거예요. 이건 중1, 중2, 중3 다 똑같습니다. 동일한 시기에 동일한 내용을 배우기 때문에. 그럼 4월이 되면 보통 2차 방정식의 활용, 중학교 2학년 같은 경우는 부등식 추가, 그리고 그 이후에 함수를 배울 거예요. 자, 제가 드리는 말씀이 우리 아이들의 시험의 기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지난 학기의 경우는 코로나가 중간에 갑자기 터짐으로 인해서 중간고사를 안 보는 학교가 많고 기말고사만 봤잖아요. 근데 지금 많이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요번 학기의 경우는 중간고사도 보고 기말고사도 볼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고사를 우리 미리 대비하셔야 되는데 현행 속도의 2배치로 준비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왜냐? 2개월 동안 공부한 부분에 대해서 중간고사의 시험을 볼 거기 때문에 우리는 1개월 동안에 중간고사 범주까지 나간다. 그러니까 2배의 속도로 공부하는데 어디까지 공부시키시는 거냐면 방정식 앞에까지 공부시키시는 겁니다. 자, 유형서를 공부할 건데요. 유형서 뭘로 공부할 거냐면 우리 아이들 수준에 맞는 거. RPM도 좋고 센도 좋아요. 학생들과 가서 골라오시면 되는데 보통 유형서는 3단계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스텝 A, 스텝 B, 스텝 C거든요. 어디까지 공부시키시는 거냐면 스텝 B까지만 공부시키시면 되세요. 어떻게 공부시키셔야 되냐? 아주 꼼꼼히. 아주 꼼꼼히 제일 좋은 건 뭐냐면 학부형님이 채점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학부형님이 채점하기 힘들 수 있어요. 그럼 학생들이 채점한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피드백 해 주셔야 돼요. 첫 번째 문제 푸는 거는요, 푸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 문제 푸는 건 분류하는 겁니다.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 그래서 모르는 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반드시 오답하셔야겠죠? 중등수학은 익히는 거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개인 오답 꼭 하게 하시는데 전체적으로 스텝 P의 완성도가 어느 정도까지 나와야 되냐면 95%에서 97%. 그래서 틀리는 문제 거의 없어야 돼요. 이게 언제까지? 3월 말까지. 그럼 우리가 3주 내지 4주 정도 공부하고 중간고사 보는데 그 한 달은 뭐를 할 거냐면 스텝 C를 나갈 수도 있겠지만 지역별로 문제 수준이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텝 C까지 안 나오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기출로 한 달 동안 수학 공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공부하시면 좋은 점수 수학에서 당연히 나오고 그 3월에서 넘어 4월에 요 한 달 기간은 암기 과목도 집중하셔서 동시에 좋은 성적 내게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중학교 1학년은 시험이 없을 거기 때문에 아마도 엄청나게 많은 과제들이 있을 거예요. 그 과제 초반에 학부 형님들이 좀 고생하시겠지만 같이 손잡고 해주시면 우리 아이들 중학교 정착하는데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